중개사법 기출문제 이십 년치를 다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십구 번 외국인에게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령의 내용을 설명한 것으로 틀린 것은? 외국인이 부동산 거래신고 대상인 계약을 체결하여 부동산 거래신고를 한 때에도 부동산 취득신고를 해야 한다? 거래신고를 한 때에는 부동산 취득신고 안 해도 됩니다. 어이가 없네요. 답은 간단하게 일 번. 오 초 만에 나와버렸습니다. 이 번 외국인이 경매로 대한민국 안에 부동산을 취득한 때에는 취득한 날부터 육 개월 이내에 신고관청에 신고해야 한다. 왜 육 개월이죠? 계약 외 원인은 육 개월이에요. 계약 외 원인. 계약 외 원인은 뭐 상속, 경매, 법원의 확정 판결, 법인의 합병, 건축물의 신축, 재축, 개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삼 번 외국인이 취득하는 토지가 자연환경보전법에 따른 생태경관보전지역이 있으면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 법률에 따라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를 받은 경우를 제외하고는 토지 취득 계약을 체결을 하기 전에 신고관청으로부터 토지 취득 허가를 받아야 한다. 그렇습니다. 군문자야, 군문자야 이렇게 암기를 했었죠. 군사시설, 군사시설, 문, 문화재, 문화유산의 보존 및 활용에 관한 법률, 자, 자연유산 보존 및 활용에 관한 법률, 야, 야생생물 보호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지역에 있으면 허가를 받아야 된다. 사 번 대한민국 안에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 외국인으로 변경되었음에도 해당 부동산을 계속 보유하려는 경우 외국인으로 변경된 날부터 육 개월 이내에 신고관청에 계속 보유에 관한 신고를 해야 한다. 그렇습니다. 계약 외 원인하고 계속 보유는 육 개월이에요. 육 개월. 음, 반드시 기억하시고 빈출입니다. 계약 외 원인, 그 다음에 계속 보유는 육 개월이다. 오 번 외국의 법령에 따라 설립된 법인이 자본금의 이분의 일 이상을 가지고 있는 법인은 외국인 등에 해당한다. 그렇습니다. 외국인인지 아닌지 해당 사항 여부 따져볼 때 이분의 일 이상이면 외국인 등에 해당하는 겁니다. 쉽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답은 간단히 일 번.